보이시나요? 이 차이? 분장한 거 아닙니다. 커버한 겁니다.
컨실러 필요 없는 역대급 결정 커버. 매직 스노우 쿠션의 찰떡 궁합템. 퍼펙트 매직 페이스 스타터.
피부의 빛 반사를 줄여줘서 훨씬 피부가 매끈해 보여요.
이 페이스 스타터 소량을 모공 부위에 돌돌 굴리고 톡톡 두드려 패인 부분은 메꿔주고 번들거리는 부분은 보송하게 잡아주면 모공 and 요철 커버 준비는 끝납니다.
그리고 매직 스노우 쿠션을 발라주면
짜잔!
퍼펙트 커버! 지금 여기 보시면 코 옆에 있는 모공이 싹 메꿔졌어요.
쉽고 빠르게 모공 순삭 커버 완료!
혼자 있을 때도 좋지만 둘이 있을 때가 더 좋죠?
모공 순삭 커버 세트.